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리플에 대한 가장 강력한 내부 신호와 외부 신뢰를 동시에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리플랩스의 CTO가 공식적으로 XRP 안 팔겠다 선언을 한 것과 이 선언 뒤에 숨겨진 1.4조 원 규모의 자사 XRP 재매입 계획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리플랩스 스스로가 XRP의 가격 방어선과 미래 가치에 대한 확신을 걸고 나섰다는 뜻이며, 실제로 월가의 핵심 자본이 그 확신에 베팅했다는 충격적인 증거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데이터를 통합하여 이성적인 투자자들이 왜 지금 XRP에 주목해야 하는지 명확한 투자 근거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리플랩스의 CTO가 공식적으로 XRP를 안 팔겠다는 중대한 선언을 했습니다. 물론 표면적으로는 가격 변동성 방어에 나서지 않는다는 의문이 제기되자 XRP 매각이 필요 없는 수준이 되었다고 밝힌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큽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 등 새로운 수익 구조가 나오면서 리플랩스는 과거처럼 XRP를 팔아 운영 자금을 마련하는 구조에서 덜 의존하는 구조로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가격 변동성을 변명 삼아 XRP를 팔던 시대를 넘어 이제는 XRP의 미래 가치가 확실해지면서 팔기보다는 보유하겠다는 리플랩스 내부의 확고한 의지가 드러난 것입니다. 그런데 리플랩스의 의지는 안 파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 즉 재매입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리플랩스는 이미 10월 달부터 자사의 XRP를 매입하기 위해 최소 10억 달러, 한화로 약 1조 4천억 원 수준의 자금 조달을 추진해왔습니다. 자사 제품인 XRP를 스스로 대규모로 재매입한다는 것은 리플랩스 스스로가 XRP의 가치를 매우 강력하게 보증해주는 셈입니다. 이 조달 자금은 디지털 자산 준비금에 예치될 예정이며, 이는 회사가 XRP의 가치 상승에 확정적으로 베팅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바로 가격 방어선입니다. 리플랩스는 실제로 이 XRP 대규모 매입을 단행했는데 에보노스를 통해 무려 9억 4,700만 달러, 약 3억 8,800만 개 XRP를 구매했습니다. 그렇다면 리플랩스가 이 막대한 금액을 출자해서 사들인 XRP의 평균 단가는 얼마일까요? 바로 24, 14달러입니다. 이 숫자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리플랩스에서 자사의 상품인 XRP를 특정 가격에 대규모로 사들였다는 것은 스스로가 XRP 가격이 그 밑으로는 떨어질 수 없다고 확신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2.44달러는 단순한 손익분기점을 넘어 리플랩스가 보증하는 XRP의 강력한 기준선이자 지지선인 셈입니다. 리플랩스는 XRP만 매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사의 주식인 자사주 매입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리플랩스의 주가 가치는 XRP가 차지하는 비중이 99% 이상이기 때문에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은 곧 XRP의 가격 상승 가능성에 확정적으로 베팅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리플랩스가 자사주를 매입하고 싶어도 기존 주요 주주들이 팔기를 거부하고 나선 것입니다. 주주들이 보유 지분을 자발적으로 되팔도록 설계했음에도 리플이 기대한 만큼의 지분 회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곧 리플랩스의 주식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이며 주요 주주들 역시 리플의 미래 가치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높은지 반증하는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내부적인 확신에 더해 외부에서도 충격적인 신뢰가 확인되었습니다. 리플은 최근 무려 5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했는데 여기에 시타델 시큐리티스가 참여했습니다. 시타델이 누구입니까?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가장 큰 시장 조성자이자 월가의 핵심 축입니다. 이제 XRP에 대한 월가의 관심은 단순한 전망이나 추측이 아니라 월가의 핵심 자본이 직접 투자를 단행하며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는 XRP의 제도권 편입과 가치 상승에 대한 월가의 강력한 신뢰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리플랩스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큰 돈을 버는 것입니다. 리플랩스는 현재 기술 개발뿐 아니라 재무적으로도 XRP의 가치를 극대화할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가장 파괴적인 시나리오는 바로 에스크로 물량 소각입니다. 지금처럼 리플랩스가 XRP를 사들이는 시점이라면 에스크로 물량 20%를 소각시킬 경우 시장의 반응이 폭발적으로 일어나 XRP 가격이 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에스크로 물량 20% 소각 시 $66 돌파 가능성이 나옵니다. 물량은 고작 20%를 소각하는데 가격이 30배 증가한다면 시장 반응만 확실하다면 리플랩스가 이 일을 안 할 리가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XRP의 단기적인 차트 흐름은 2달러 지지를 기반으로 직각으로 상승하는 확장 쐐기 모양으로 상방 흐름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단기적인 흐름을 넘어선 이 거대한 펀더멘털입니다. 리플랩스가 1조 4천억 원을 투자하여 $2044라는 가격 방어선을 만들고 월가의 핵심인 시타델이 투자를 확정했으며 주요 주주들조차 팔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XRP의 가치 상승에 대한 내부 확신이 최고조에 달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데이터에 근거하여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하고 장기 보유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스탠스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 있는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